해지고 어두운 거리를 나 홀로 걸어가면은 눈물처럼 젖어드는 슬픈 이별이 떠나간 그대 모습은 빛바랜 사진 속에서 애처롭게 웃음 짓는데 그 지나치는 시간 속에 우연히 스쳐가듯 만났던 그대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떠났네. 허전함에 무너진 가슴 희미한 어둠을 뚫고 떠나는 새벽 기차는 허물어진 내 마음을 함께 실었네. 낯선 거리에 내려 또다시 외로워지는 알 수 없는 내 마음이여.
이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떠났네. 허전함에 무너진 가슴, 희미한 어둠을 뚫고 떠나는 새벽 기차는 허물어진 내 마음을 함께 실었네. 낯선 거리에 내려 또다시 외로워지는 알 수 없는 내 마음이여.
정말 몰랐어요. 사랑이란 유리 같은 걸 아름답게 빛나지만 깨어지기 쉽다는 걸. 이제 깨어지는 사랑의 조각들은 가슴 깊이 파고드는 견딜 수 없는 아픔이에요. 슬픔은 잊을 수가 있지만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. 오랜 시간이 흘러도 희미해질 뿐이에요. 사랑하는 그대여, 이것만은 기억해줘요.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. 슬픔은 잊을 수가 있지만 상처는 지울 수가 없어요. 오랜 시간이 흘러도 희미해질 뿐이에요. 사랑하는 그대여, 이것만은 기억해줘요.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 어두운 그림자뿐임을. 그토록 사랑했던 내 영혼은 지금
바람소리 많이 들리죠? 바람소리 많이 들리죠? 여기는 그 마포대교 바로 밑 그 LG그룹 빌딩이 있고 그 다리 밑이고 그래 여기가.
아, 내가 그 서울말 못해가지고 말하게 되면은 그 방송이 안 돼요. 예, 오늘 그 저기 방구석에 있다가 <laughs> 이렇게 나오니까 좋네. 아, 그리고 뭐 저기 오늘 이 양복은, 이 마이는 저기 그 대한문에서 그 작은 북을 치시는 그 현숙 누님이, 프레스 센터하고 다음에 저기 그 국회 가서 촬영할 때 입고 가라고 딱 부탁하시라고. 왜 그런 거 아니? <laughs> 내가 옷을 잘 입지를 못해요. 옷도 없고. 그래서 뭐 이렇게 딱 보니까 이거 하나 걸쳤을 뿐인데 어제 프레스센터 19층에 가가지고 촬영을 했는데 전에는 나한테 와가지고 아는 척을 안 하시던 분들이 이거 하나 딱 입고 가니까 와서 악수를 막 청해. <laughs> 오늘은 여기 국회 앞에서 이제 선거가 시작되고 그랬으니까 1인 시위 하는 사람들하고 분명히 1인 시위 하는 사람이 있을 건데 생각을 하고 국회 앞에 왔어요. 그런데 한 사람도 없어. 아, 옷이 잘 어울린다. 역시 그 옷이 날개야. 그러니까 뭐 탤런트고 배우고, 우리야 뭐 저기 그 없어가지고 못 입고 그러지만은, 좀 그 있는 집 애들은 보니까 어릴 때 때깔이 틀리더라고, 때깔이. 예. 그리고 저기 뭐 촬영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말까지 더듬거리면서 방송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고마워요. 그리고 저기 저 뭐 구독자 늘려보는 욕심에 그 내 작은 방구석에서 아, 그거 너무 답답한데 그거 하고 그럴 때도 저기 뭐 구독 취소 안 하시고 모아주시고 그러시니까 좋더라고. 근데 오늘 여기에 한강에 나와가지고 방송하니까 내 마음이 시원해요, 진짜. 나도 지금 아가리 파이들처럼 할 말이 무지하게 많은데, 일단 마이크를 잡게 되면은 이 서울말이 안 돼.
그리고 저기 뭐 전라도 말로 하면은, 전라도 말처럼 그 강성 있게 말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보는데, 우리 또 그 강원도 삼척 태백말이, 나도 이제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, 아, 골 때려, 골 때려. 그리고 저번에 또 커뮤니티하고 또 그 욕을 또 하니까 엄청나게 욕한 다음에 엄청나게 욕 먹었어, 내가. 나이 이제 그 50대 중반 되어가지고 뭐 욕하면 안 되잖아요. 아, 그리고 이제 그 이거 내가 뭐 이게 정치 방송이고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그 뭐라 그럴까, 이제 이번에 4월 15일 이후에는 그 이제 그 우리 태극기 부대는 김무성, 유승민 이 탄핵 세력하고 그 황교안까지 포함되고 다음에 이제 그 문재인 세력까지 해가지고 그들이 이제 우리 적이 되고 그럴 거예요. 우리는 주구장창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외쳤잖아. 죄가 없다고. 그런데 얘네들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과 그 우리 세력을 영원히 땅속에 묻어버리고 가려고 하려고 이원집 정부제와 헌법 개정을 하려고 해요. 우리는 그걸 막아야 돼. 얘네들이 그거 하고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야. 박근혜 대통령 이제 영원히 못 나와. 박근혜 대통령 이제 영원히 못 나와. 이걸 막지 못하고 그러면은, 그러니까 이거 너무나 답답해, 너무 답답해 지금. 그리고 그 황교안하고 김무성하고 유승민 이 탄핵 세력들, 얘네들하고 문재인 세력들이 하는 걸 막아야 돼요. 아마 야합 다 해버렸어요. 그 내각제, 이원집 정부제하고 헌법 개정을 한다는 게 얘들이 다 해버려가지고, 다음에 그 100만인 서명운동하고 여기 조직이 동원되는 게, 뭐더라, 그 민노총 애들하고 다 동원되어 있고, 이명박 세력과 이명박 세력의 이재호까지, 그러니까 그동안 태극기 세력은 이용당해버린 거야. 다 갈라치기 당해버리고, 지금 아스팔트 태극기 세력도 이제 없잖아. 이게 이제 완전히 이제 불씨를 다 꺼트리려고 하잖아요, 지금 이제. 그리고 결정적인 거는 우리가 돈이 없잖아. 아스팔트는 돈이 없어. 그러니까 못하는 거야.
아, 그러니까 씨발 열 존나 받는다고 그냥. 그러니까 이 기득권 새끼들이 이 대한민국의 기득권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가 하니, 그 이승만 뭐 박정희 때는 돈이 없었어. 근데 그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을 하고 경제 개발을 해놓은 다음에 그때부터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돈이 있는 기득권인들이 생겼는데, 아, 얘네들이 지금 다 가지고 있잖아. 우리 목표는 이제 기득권들을 깨 부수는 게 이제 우리 목표고 그래요. 여기서 이제 뭐 보는 분 없네. 보는 분 없고 그러면 이제 방송 접어야지 뭐. 아, 누구 좀 보는 분 있고 그러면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. 뭐 창에 아무도 안 나타나니까 혼자 떠드는 격이 되네. <laughs> 아, 쪽팔려라, 씨. <laughs> 예, 여기서 저기 방송 마칠게요. 아, 배 존나 고프네, 이거. 아이, 배가 너무 고프다. 집에 가야지, 뭐. 방송 마치겠습니다.